지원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에너지 화학 분야의 글로벌 일류 기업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서 신입사원 채용을 담당하고 있는 고정은 대리입니다. 열심히 땅을 파도 기름 한 방울 나오지 않는 나라에서 대한민국 최초의 정유회사로 첫 출발한 SK이노베이션. 이제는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에너지 화학 기업으로 나아갈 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온라인 채용 설명회에서는 알찬 채용 정보와 더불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자유로운 기업 문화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소중한 시간을 내주신 만큼 꼭 의미 있는 정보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천구백육십이 년 대한석유공사로 출범해 석유개발, 정유, 화학, 윤활유 사업에서 전기자동차용 배터리와 배터리 분리막, 정보전자 소재 분야 등 미래성장 동력을 창출하는 사업까지 영역을 확장하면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에너지 화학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현재 SK이노베이션 계열은 SK에너지, SK종합화학, SK루브리컨츠, SK인천석유화학, SK트레이딩인터내셔널이라는 여섯 개의 독립된 법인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 육 개사는 따로 또 같이라는 모토 아래 마치 하나의 회사처럼 움직이며 상호 협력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 계열의 현재 구성원은 국내 및 해외를 합쳐 총 육천오백여 명 정도이며 십칠 년 매출은 사십육조 팔천억 원, 영업이익은 삼조 이천억 원 수준을 달성했습니다. 서울 종로구의 본사, 대전의 연구소, 울산, 인천, 증평, 서산의 공장을 갖추고 있는데요. 이 밖에도 글로벌 사업의 전초기지인 해외 법인 지사가 십육 개국에 걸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석유화학 기업인 SK이노베이션 계열은 글로벌 기업으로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먼저 계열 내에서 추진 중인 다양한 사업, 즉 정유, 화학, 이앤피, 윤활유, 배터리, 정보전자 소재 등이 좋은 포트폴리오를 이루고 있다는 점, 두 번째로 사빅, 제이엑스에너지, 사이노펙 등 글로벌 메이저 기업과의 전략적 동맹 및 파트너십을 통해 글로벌 사업을 꾸준히 확대해 나가고 있으며 가장 최근에는 다우케미컬의 사업부를 인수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매출액의 칠십일 퍼센트가 해외 수출 비중이며 십육 개국에서 약 팔백여 명이 근무하고 있는 글로벌 수출 기업으로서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석유 사업에서 타사 대비 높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유종을 수입해 공정을 운영한다는 점이 그 근거가 됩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 대한 대내외적인 긍정적인 평가는 수상 실적 및 설문조사 결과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사내 어린이집 운영 및 육아휴직 장려 문화 등의 현황을 바탕으로 이천십칠 년 여성가족부 가족 친화기업 인증, 평등한 기업 문화를 바탕으로 이천십팔 년 고용노동부 남녀 고용평등 대통령 표창, 신규 고용 창출 효과를 인정받아 이천십팔 년 고용노동부 대한민국 일자리 으뜸 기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한 어플리케이션이 대기업에 재직 중인 직장인 대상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재직 만족도 일 위 기업으로 선정되었는데요. 특별한 수식어나 홍보 문구 없이도 SK이노베이션의 훌륭한 기업 문화와 높은 보상 수준을 보여줄 수 있는 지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SK이노베이션 계열의 사업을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석유 사업으로 시작한 SK이노베이션, 지금은 SK에너지가 그 석유 사업의 계보를 잇고 있는데요. SK에너지는 원유를 정제해 친환경적이고 성능이 뛰어난 연료와 가스, 아스팔트, 화학제품의 원료가 되는 나프타를 생산합니다. 그중 울산 컴플렉스는 단일 사업장 기준 세계 최대 규모로 갖춘 만큼 국내 일 위 석유 사업자로서 글로벌 total energy provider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화학자회사인 SK종합화학은 정유공정에서 생산되는 부산물을 원료로 다양한 분야에 사용되는 기초 원료부터 첨단 소재까지 석유화학 제품을 생산, 판매하고 있는 글로벌 top tier chemical 회사입니다. 현재 기능성 화학 제품과 고부가가치 제품 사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윤활유 자회사인 SK루브리컨츠는 전 세계 고급 기유시장 점유율 일 위를 수년째 지켜오며 유베이스라는 기유 제품으로 글로벌 성장을 추진 중입니다. 최근에는 급증하고 있는 친환경 고연비 고급 윤활유 수요를 공략하기 위해 철저한 현지화로 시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SK에너지의 인천 컴플렉스가 인적 분할되며 새롭게 출범한 SK인천석유화학은 수도권 및 국제공항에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기존 정유공장 외에도 고부가 화학제품 피엑스 공장을 완공하면서 석유화학회사로 성공적인 변신과 함께 생산 전문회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현재 국내 유일의 수도권 석유화학회사로 중국과 동남아 수출에 유리한 지리적 이점을 활용해 글로벌 시장을 공략 중입니다. 이천십삼 년 출범한 독립회사인 SK트레이딩 인터내셔널은 SK이노베이션의 자회사 중 석유 사업을 운영하는 SK에너지, SK인천석유화학의 원유와 석유 제품을 수출입하고 화학사업을 운영하는 SK종합화학에 나프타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단순 수출입 영역을 넘어 생산 및 트레이딩, 마케팅 등을 수행할 수 있는 플랫폼을 구축하는 글로벌 트레이딩 전문회사로 본사는 싱가포르에 위치하며 구성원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해외에서 근무 중입니다. SK이노베이션에서 현재 진행 중인 석유 개발 사업은 미주, 동남아시아, 오세아니아, 아프리카, 중동 등 전 세계의 주요 광구를 탐사하고 석유와 엘엔지를 생산해 자원 불모지인 대한민국 에너지원 확보 및 경제 성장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은 미래의 성장 동력을 개발하기 위해 다양한 연구개발 활동과 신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그중 대표적인 사업이 배터리 사업과 엘아이비에스 사업입니다. SK이노베이션에서는 차세대 에너지 사업으로 전기차 배터리 분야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벤츠를 비롯한 자동차 회사에 전기차용 배터리를 공급하며 글로벌 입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사업과 함께 주목받는 신규 사업인 엘아이비에스는 오십여 년간 축적해온 화학기술과 최첨단 나노테크놀로지를 적용해 국내 최초이자 세계 세 번째로 리튬이온 전지의 핵심 부품인 분리막을 독자 개발하며 국내 정보전자 소재 산업의 경쟁력 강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기술혁신연구원은 SK이노베이션 계열의 알앤디를 담당하며 다양한 기술 개발을 통해 새로운 사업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유베이스, 넥슬렌, 엘아이비에스 등이 있는데요. 보고 계신 화면은 SK이노베이션 기술혁신연구원의 주요 연구 분야입니다. 끊임없는 연구개발로 지속적인 경쟁력을 키워가는 글로벌 알앤디 이노베이터의 혁신적인 앞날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SK이노베이션의 기업 문화는 크게 일하는 방식의 혁신과 할 말하는 문화로 설명할 수 있는데요. 일하는 방식의 혁신이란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일을 대상으로 당연하다고 생각하기 쉬운 것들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제기하고 생각의 프레임을 전환하는 것입니다. 할 말하는 문화는 직위고하를 막론하고 맡은 업무에 대해 치열하게 토론하고 합의하여 소통하는 문화를 의미하는데요. SK이노베이션은 이 두 가지 문화를 바탕으로 더 강하고 좋은 회사, 이해관계자와 구성원이 행복한 회사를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은 구성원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다각적인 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구성원의 성장 단계를 고려해 맞춤형 육성 프로그램을 적용하며 globality를 갖춘 인재 육성을 위해 장기 해외 연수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은 기업의 경제적 가치와 사회적 가치를 동시에 창출하고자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전 계열 구성원이 기본급의 일 퍼센트를 기부해 다양한 사회복지 사업을 후원하고 있으며 자원봉사팀에 소속되어 주기적으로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생적으로 이윤을 창출해내는 사회적 기업 또한 육성 중입니다. 이제 오늘 설명회의 마지막 순서이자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신입사원 채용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구월 삼일 월요일부터 십사일 금요일까지 지원 접수를 받고 있으며 서류 전형 합격자를 대상으로 시월 십사일 일요일 필기 전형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후 필기 전형 합격자 대상 십일월 중순 말에 걸쳐 일 차 및 최종 면접이 실시되며 십일월 삼십일 최종 합격자를 발표하며 신입사원 채용 일정이 마무리됩니다. 계열사별 모집 직무는 본 내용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입사 지원 시에 계열사와 직군, 직무와 근무지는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지원자분들께서 각 직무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지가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SK그룹 채용 포털 에스케이커리어스 닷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온라인 채용 설명회 이후 진행되는 SK 채용 시그널을 통해 직무별 선배 사원의 이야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K이노베이션 지원 자격은 이천십구 년 일월에 입사할 수 있는 졸업 예정자 또는 기졸업자에 해당됩니다. 더불어 장애 보훈의 경우 우대를 하고 있습니다.
급여는 크게 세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기본 연봉과 회사의 경영 성과에 따라 추가적으로 지급되는 성과급이 있으며 사별 목표 달성 여부에 따라 지급되는 타겟 인센티브 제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치열하게 일하는 문화 속에서 회사 및 개인 성과에 따라 큰 폭의 변동급 보상 제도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급여 외 구성원들의 복리후생 제도에도 다양한 방면으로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우선 선택적 복리후생 성격의 행복카드와 개인연금 등 금전적 지원이 다양한 편입니다. 더불어 건강관리, 주거지원, 취미 레저활동 지원 등 다양한 관점에서 구성원의 행복을 증진시킬 수 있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은 패기 있는 구성원을 선호하고 있는데요. 패기란 높은 목표에 대한 도전, 과감한 실행, 꾸준한 역량 개발, 팀워크 발휘를 의미합니다. 추가로 해당 직무에 대한 열정, 역량 개발 과정 또한 직무 적합성을 판단하는 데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서울에 위치한 SK이노베이션 본사 건물과 내부 모습입니다. 사진과 같이 도서관, 어린이집, 피트니스센터 등 복지시설이 있습니다. 기술혁신연구원은 대전에 위치하고 있으며 십칠만 오천 평의 규모의 부지에 연구소 및 파일럿 플랜트, 기숙사, 카페, 피트니스센터 등이 들어서 있습니다. 울산 컴플렉스의 사업장입니다. 업무 현장과 함께 마련되어 있는 쾌적한 기숙사 시설의 사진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SK인천석유화학의 사업장입니다. 벚꽃으로도 유명한 SK인천석유화학의 사업장에는 전망대도 갖추고 있으며 다양한 업무 시설이 함께 들어서 있습니다. 지금까지 SK이노베이션 채용 전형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아직 정보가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SK 채용 시그널을 준비했습니다. 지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에 대해 각 현장의 선배 사원들이 생생하게 답변해 드릴 예정입니다. 참고하셔서 알찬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밖에 궁금하신 사항은 SK그룹 채용 포털 에스케이커리어스 닷컴에 질문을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힘차게 생동하는 봄과 뜨거운 여름을 지나 끝내 열매를 맺는 가을처럼 도전과 혁신을 멈추지 않는 끈기 있는 인재를 기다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